일본은 철도의 나라라고 불릴 정도로 오랜 철도 역사를 가지고 있는 국가입니다. 이러한 역사가 무색하게도 최근 일본 정부가 철도 건설 당시 저지른 역대급 실수가 재조명되며 그들의 철도 자부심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본의 철도가 처음 개업한 것은 1872년입니다. 도쿄를 시작으로 전국 각지에 철도망이 깔리기 시작했는데 당시 철로의 폭은 1067mm의 협궤라고 불리는 규격의 철도망을 표준으로 잡았습니다. 협궤는 궤간이 1435mm인 표준궤보다 폭이 좁고 협소한 궤간의 통칭인데요. 당시 정부의 재정을 담당했던 오쿠마 시게노부는 예산과 수송 수요를 감안하면 협궤를 채용하고 철도를 조기에 건설해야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협궤의 치명적인 단점을 뒤늦게 깨달은 일본은 폭을 넓혀보려고 시도했지만 이미 너무 많은 철로가 깔린 뒤였죠. 그리고 오쿠마는 나중에서야 협궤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었다라며 협궤를 선택한 것은 자신의 평생 실수라고 한탄하기도 했습니다. 이미 협궤는 유럽 등의 국가들에서 규격으로 채용하고 있는 궤간인 표준궤보다 좁고 그것들에 훨씬 뒤떨어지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저렴한 비용으로 빠르게 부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열차의 폭이 좁기 때문에 최고 속도가 제한되며 운송 능력은 형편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객 분야에서도 단점이 있었는데요. 철로 폭이 좁기 때문에 차량 폭도 한계가 있었고 열차 내는 좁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안정성도 매우 떨어져 최고 속도에도 한계가 있었는데요. 과거 한국인들이 일본에 여행 가서 열차를 타면 어쩐지 답답하게 느껴졌다는 이야기가 많은 것도 다 이러한 이유에서 온 것이죠. 일본에서는 이 때문에 철도가 개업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케이프 궤간을 세계 표준인 표준궤로 고치려는 운동이 일어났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1887년경 철도의 수송량이 비약적으로 증가하기 시작하면서 일본 제국 육군 등에서 표준궤로의 궤간 변경을 요구하는 철도 개정권 의안이 발의됐는데 이것에 대해 당시 철도 국장이면서 철도 국유론자였던 이노우에 마사루는 의안을 취소시켜버렸습니다. 이노우에는 일찍이 철도 건설 현장에서 오랜 세월 일한 경험이 있었는데 당시 그는 지형이 복잡한 일본에는 협궤가 표준궤보다 바람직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 후에는 예산의 문제 등으로 실행되지 못했고 그 때문에 일본은 철도의 표준궤를 채용할 때까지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한국의 경우 대한제국 정부가 국내 철도 규칙을 반포하면서 철도 규격을 표준궤로 채택하고 1897년 3월 경인선 사업을 같은 표준궤였던 미국에 맡겨 공사가 진행되었기 때문에 일제가 사업권을 인수하고도 표준궤를 추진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일본이 한반도에 철도를 놓으면서 대륙에 진출할 야심을 품고 있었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사실입니다.
한국인들의 피와 땀으로 놓은 철도로 온갖 행색을 내던 일본은 결국 일제가 무너지며 일본의 대륙 진출의 야망도 같이 무너졌죠. 현재의 한국은 표준궤의 철도로 인해 북한, 중국, 러시아를 연결하는 고속철도 추진을 공식화하는 등의 쾌거를 이루어냈습니다. 인과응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밖에 현대의 일본은 협궤를 선택했던 실수로 인해 곤란을 겪고 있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요. 고속철 운행불능과 잦은 연착 발생은 약과이며 궤간폭이 좁은 단점을 메우기 위해 열차폭을 늘린 결과 지금의 협궤는 자연재해에 상당히 취약해졌습니다. 태풍, 홍수, 지진, 폭설 등 올해만 해도 다양한 자연재해와 마주한 일본에서 툭하면 고속철이 운행불능이 됐다는 뉴스가 나오는 것도 다 이와 연관이 있는데요. 일본 열차 여행을 하다 보면 화물차 위에 작은 컨테이너들이 올라가 있는 광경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신기해하는데요. 이는 사실 철로가 하중을 버틸 수 있는 능력이 매우 낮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작은 5톤 적재의 12피트 컨테이너를 사용하는 것이죠. 이런 부분 하나하나가 시간과 돈의 낭비를 불러들입니다. 예를 들어 해외에 수출한다고 하면 일본 규격의 작은 컨테이너에 넣어서 열차로 한국까지 이동하여 거기서 다시 국제 표준 규격인 26톤 40피트 컨테이너로 옮겨야 하는 것이죠. 이에 비해 한국, 유럽 등의 표준궤나 러시아 등의 광궤는 태풍을 제외한 강풍에 의한 지연이 적습니다. 심지어 한국에서는 주한미군이 비둘기호 객차를 빌려와서 군인을 태우고 화물열차 빌려와서 전차, 장갑차 등을 싣고 다니기도 했죠. 게다가 기관차는 미군 트럭을 이용했습니다. 일본은 좁은 철도 사정 때문에 일본의 주력 전차가 지역 특산품으로 전락한 웃지 못할 사건도 있었는데요. 전후 그들은 1955년부터 주력 전차의 국산화를 추진해 1961년부터 자국산 전차를 배치하기 시작했습니다. 꾸준히 개발을 거듭했지만 소련군에게 밀리는 성능의 전차만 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와중에 1990년에 주력 전차로 120mm 활강포를 장착한 90식 전차가 실전 배치에 나섰는데요. 90식 전차는 이전 주력 전차들에 비해 세계 주요 3세대 전차에 밀리지 않는 성능을 가진 일본의 자랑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철로 폭이 좁은 협궤 노선을 사용하는 일본 철도의 특성 때문에 차체가 크고 중량이 무거운 90식 전차는 철로를 이용한 수송에 문제가 많아 전국에서 운용하는 것이 불가능했습니다. 결국 육상자위대는 90식 전차를 많은 기동이 필요 없는 홋카이도 주둔 제7사단에 배치해 소련의 남하를 저지하는 데만 사용하는 데 그치고 말았죠. 이 때문에 90식은 홋카이도 전차라는 별칭으로도 불리며 이 이야기는 북해도에 갇혀버린 90식 전차의 슬픈 전설이라고 회자되었습니다.
앞서 나온 바와 같이 그나마 있던 협궤의 장점은 철도가 차지하는 면적이 적어 미개지를 개척하는 비용을 줄일 수 있어서 건설비가 저렴했던 것이었는데요. 그러나 오늘날의 철도는 사정이 달랐습니다. 현대에는 기술의 발달로 미개척지를 개척하는 비용을 표준궤와 거의 차이가 안 나는 수준으로 줄인 것이죠. 그러다 보니 협궤의 장점인 낮은 개척 및 건설 비용은 발휘될 수 없게 되어 단점만 남게 되었죠. 하지만 일본의 후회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바로 신칸센 때문인데요. 1964년 개통한 세계 최초의 고속열차인 신칸센은 협궤로는 각이 안 나왔기 때문에 표준궤로 선로를 새로 깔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협궤와 표준궤는 노선 직통 연결이 불가능했었던 것인데요. 이 때문에 일반 열차와 신칸센은 별도의 장치가 없으면 철로를 공유할 수 없어 큰 불편을 겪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한술 더 떠 표준궤와 협궤의 중간 정도 되는 1372mm 사이즈의 특수 궤간도 등장해 총 3가지의 궤간이 사용되는 복잡한 철도가 천지에 깔린 것이 일본인데요. 한국의 경우 서울역에서 인천공항까지 KTX가 운행하는 것과 같이 동일한 철로를 일반 열차나 고속열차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일본인들이 한국에 여행 와서 열차를 타면 일본이 철도대국이라고 알고 있었던 인식이 바뀐다고 합니다. 일본에 비해 열차가 빠르고 승차감이 좋게 느껴진다는 이유에서죠. 또한 일본의 신칸센과 한국의 KTX를 비교해보면 한국의 요금이 훨씬 저렴합니다. 한국은 각 지역마다 대중교통 통합 요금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일본은 모든 교통수단의 운임을 각각 별도로 지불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서 부산까지 KTX로 2시간 40분이 걸리고 요금은 59,800원이 드는데 이보다 140km 정도 더 먼 도쿄에서 오사카로 가는 신칸센이 2시간 30분 정도 걸리며 요금은 무려 15만 원입니다. 이렇게 가격 차이가 나는 이유는 한국은 국민의 복지 차원에서 국가가 교통수단을 어느 정도 통제하지만 일본은 100% 민영화를 시켰기 때문인데요. 일본은 같은 교통회사의 노선이 아니면 한국에서는 일상인 무료 환승이 불가능합니다. 일본에는 각기 다른 교통회사가 운영하는 다양한 노선이 있기 때문인데요. 같은 회사의 노선만 찾아다니는 것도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이 때문에 시내버스와 철도의 무료 환승 제도는 일본에서는 거의 없다고 봐야 하죠. 일본은 지하철 요금이 비싼 대신 정기권 할인도 있고 직장에서 교통비를 지원해줍니다. 그래서 매일 대중교통수단을 이용하는 일본인들의 교통비와 여행객들이 내는 교통비는 상당한 가격 차이가 나버릴 수밖에 없죠. 일본의 철도 민영화 이후 사실상 적자의 부담은 시민들과 여행객들이 짊어지게 되었다는 비판이 지배적입니다.
하지만 코로나19의 대유행으로 인해 여행객들의 돈으로 연명하던 신칸센이 큰 타격을 입는 바람에 한때 폭발적인 인기를 구가했던 일본의 자랑, 초고속 열차는 생존 위기에 놓였습니다. 일본 철도를 양분하고 있는 동일본 철도와 서일본 철도는 1987년 철도 민영화 이후 가장 큰 손실을 예상하고 있는 상태죠. 일본 정부는 이 때문에 최근 관광 장려 정책인 고투 트래블을 재개할 방침을 논의하고 있는데요. 2020년 시행했던 이 대규모 정책은 관광지 부흥은커녕 대규모의 코로나 확진자를 발생시키며 중지된 바 있어 연말 시즌이 겹쳐 일본인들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닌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일본의 치명적인 실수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일본보다 항상 한 수 앞을 보고 있던 한국이 앞으로 전 세계를 선도해 나가는 모습을 기대합니다.